안녕하십니까, 박성운 선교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20장이 되겠습니다. 요한은 환상 가운데 보았습니다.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 사탄을 결박하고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는 장면입니다. 그러는 동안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되고 거룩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천년이 지나면 사탄은 다시 풀려나 민족들을 유혹합니다. 하나님의 도성을 포위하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소멸시킵니다. 그리고 사탄은 불과 유황못에 던져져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그 후 하늘에 크고 흰 보좌가 나타납니다. 모든 죽은 자들이 그 앞에 서고 책들이 열립니다. 그들의 행위가 기록된 책, 바로 생명책이 펼쳐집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날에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숨겨진 것도 잊은 것도 모두 하나님 앞에 밝혀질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오늘이 바로 그날을 준비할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생명 안에 거하며 그분의 통치에 참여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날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을 거룩하게 살아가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마태복음 24장의 지상명령인 복음 전도에 힘쓰십시오. 그리고 특히 사명자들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며 협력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시록 20장 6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복되고 거룩한 자는 첫째 열매에 참여하는 자니. 여러분, 우리 모두 복되고 거룩한 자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갑시다. 아멘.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